했다. <laughs> 그래서 가시고 나니까 그게 좀 마음이 아픕니다.
음,
제가 도와주지는 못하고 오히려 옆에서 불평을 많이 해서 그게 아, 나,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옥 목사에게 줬나 하는 그런 마음도 있고 그랬는데 뭐 하나님이 때가 되니까 예, 자기가 아프기 전부터 그랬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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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죠. 음,
병이 들어서 죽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때가 되면 데리고 가신다.
음, 아멘.
병 때문에 죽는 거 아니다.
아멘.
예, 그러더니 정말 하나님이 때가 되니까 데리고 갑니다.
음, 음.
데리고 가고 저 같은 사람이 옆에서 생각할 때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이 다 시키고 데리고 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어, 좀 제가 좀 음, 팔불출 같은 소리를 한다면 아, 그만큼 최선을 다해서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 주신 거 감사하고 뭐 어떤 분 앞에서라도 옥 목사는 정말 누구보다도 주님을 위해서 주님 사랑하고 뭐 교회를 뭐 너무 사랑하니까 가족은 항상 뒤에 뒤에 응.
아멘. 음,
그냥 뭐 자기 입으로도 성도들 앞에서 그런 소리까지 했으니까.
음,
근데 뭐 그게 나중에는 그걸 자기가 후회를 합니다. 아, 이 가족을 내가 너무
음, 음. 등한시.
등한시는 안 했지만 너무 좀 가족들이 마음 아프게 했다 이거지.
음,
예, 그래서 우리 자녀들 키울 때는 또 이 사모라는 사람은 또 모자라 가지고 어, 옥 목사 너무 저렇게 미치게 일을 하니까 불평을 자꾸 하니까 자녀들한테 별로 잘 안 하는 거예요.
음, 음, 독일. 음,
그저 내가 애들 밥 해주고 뭐 옷, 해, 옷 씻어주고 하는 거야 다 하지만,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이 참 어릴 때
음,
안 행복했습니다.
음, 고생해.
예, 그게 이제 강남에 안 살았으면 또 괜찮은데 강남 제일 어, 서초구에 산 사람 아닙니까? 그런데 얘들은 저 강북에 제일 달동네 사는 식으로 살았으니까.
음, 음, 음,
예, 그래서 뭐 그걸 가지고 그 애들은 불평 안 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아, 자녀들한테 너무 안 잘했구나.
음,
응?
음,
그래서 목사님도 나중에 그 소리 했습니다.
음,
내가 좀 오래 사니까 이제 뭐 아주 빨리 간 사람은 아닌 거 아닙니까? 칠십둘이니까 좀 오래 사니까 당신한테는 내가 좀 해주는데 우리 애들한테 내가 너무 미안하다.
음,
애들한테 너무 가슴 아프다. 큰 소리 하지 말라고 할 만큼 했습니다.
우리 아들들 다 유학 다 갔어요.
음.
다 했으면 됐지. 더 이상 얼마나 하겠냐고.
음. 그럼 현재 여기 아드님 안 계세요?
그래서
여기 한국에는?
예, 둘은 미국에서 살고 있고 하나는 저희 가족은 다 거기 있는데 큰아들은 이제 여기 있다가 또 미국에 자기 집에 갔다가 그럽니다.
음. 아.
예.
어머니가 계시니까.
음,
음.
아니, 그 애가 출판사, 어, 엄보 출판사, 예, 뭐 책은 잘 안 되지만 그걸 또 여기서 하니까 예, 그것도 조금 하고.
그, 음, 그래요. 음, 그 어떤 식으로든 옥한흠 목사님 또 이렇게 사모님이 열심히 하나님 나라의 지평을 넓히기 위해서 최선의 경주를 다 하셨고, 또 그 업적이 이 한국 교회사의 길이 길이 남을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작금에 되어지는 그런 것은 저는 걱정도 안 해요. 왜냐하면 제자 훈련을 받은 이들에 의해서 또 다른 제자들이 계속해서 어, 이어져 오고 있고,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역사라고 저는 믿거든요. 그래서 사모님 에, 너무 수고하셨고, 어, 그 다음에 앞으로 그 사모님 가정과 또 사랑의 교회와 은보 옥한흠 목사님의 그 업적이 하늘에서 해같이 빛날 줄 믿습니다.
아멘.
자, 우리 사모님 위해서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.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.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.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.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. 아버